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형용사는 바로 이 难以라는 형용사입니다. 어, 중국어 이 한자의 역사는 오천 년이 넘습니다. 이 오천 년이 넘는 과정에서 뭐 최근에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것도 있지만 예전부터 계속 넘어오던 그런 고어에서 이렇게 넘어오던 그런 한자들도 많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难以 같은 경우도 그 고어에서 온 한자입니다. 이것의 뜻은 바로 뭐죠? 뭐뭐 하기 어렵다, 곤란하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이것의 쓰임은 주요하게 이 难以라는 이 형용사 뒤에 동사가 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难以 동사가 오면 동사하기 어렵다라고 번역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이거의 번역은 충분히 사전에 있으니까 그대로 번역을 하면 되는데 이걸 사용하기가 굉장히 애매하신 경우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이것을 번역할 때도 얘가 동사야? 형용사는 목적어를 못 갖는데 왜 목적어를 갖는 것처럼 번역이 되지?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이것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시겠습니다. 갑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그를 믿기가 어려워. 바로 뭡니까? 뭐뭐 하기 어렵다, 곤란하다, 믿기가 어렵다. 바로 뭡니까? 相信 이걸 쓰면 되겠죠. 그래서 难以相信 이러면 된다는 겁니다. 맞죠? 읽어볼까요? 我难以相信你. 한 번 더. 我难以相信你. 무슨 말입니까? 나는 너를 믿기가 어려워. 전혀 문제가 없는 문장이죠. 자, 그런데 이것을 제가 지금부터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뭐죠? 我. 술어는요? 难以. 목적어는요? 相信你. 이러면은 难以를 우리는 보시면 형용사로 나옵니다. 이게 형용사인데 뒤에 목적어와 말이 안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걸 다르게 한번 풀어볼까요? 주어, 我, 술어, 难. 뒤에 있는 건 뭐죠? 이는 뭡니까? 이는 전치사입니다, 여러분들. 전치사 뒤에 뭐가 오죠? 명사가 오죠. 근데 명사가 아닌 相信你 이것을 명사와 뒤에 명사가 오는데 명사가 아닌 문장이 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저건 명사화 됐어. 저것은 명사화 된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해가십니까? 자, 그래서 나는 난 어려워. 그 어려움의 결과가 어떻다는 겁니까? 너를 믿는 것이 어렵다는 거가 되는 거예요.
바로 뭡니까? 이 相信你는 바로 결과보어라는 겁니다. 결과보어는 동사 혹은 형용사 뒤에서 그 동사 형용사의 결과를 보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예, 그래서 저 뒤에 것을 결과보어로 놓으면 문장 성분은 전혀 문제가 없게 되죠. 바로 문법에 맞게 되는 거고, 그 문법에 맞춰서 내가 문장을 만들다 보면은 충분히 대부분의 문장은 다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我难以相信你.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이 책의 내용을 이해하기가 어려워. 주어 뭡니까? 我겠죠. 술어는 难. 그래서 我难 이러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뒤에 있는 건 다 뭐라는 거예요? 결과보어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거예요. 이건 책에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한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읽어보겠습니다. 我难以理解这本书的内容. 한 번 더. 我难以理解这本书的内容. 이해가십니까? 나는 어려워, 어려워서 어떻다는 겁니까? 이 책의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어렵다. 바로 그 어려움의 상황의 결과가 어떻다는 거, 바로 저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내가 문장을 만드는데 문제가 없어지세요. 그리고 나서 저 문, 형용사 뒤에는 목적어 못 오는데 목적어 같이 와 있는 저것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오해가 너무 깊어서 한 번에 풀기가 어려워. 막바로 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误会太深，一时难以辩白. 한 번 더. 误会太深，一时难以辩白. 무슨 말이죠? 误会 오해가 太深 너무 깊어. 一时 일시에 뭐 단기간에 难以辩白. 보시면은 难以 뒤에는 동사가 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동사가 뭐죠? 辩이 동사입니다. 白는 뭐죠? 저 辩에 대한 결과보예요. 辩 뭐 변명하다 뭐 이런 뜻이죠. 변명을 해서 뭐 말을 해서 白 깨끗하게 만들기가 어렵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바로 보시면요. 难以는 술어가 되는 겁니다. 바로 难以 술어가 되고 이 辩白는 결과보로 놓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게 되세요. 이해가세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误会太深，一时难以辩白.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음식은 종류가 선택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아. 음식은 菜 종류가 种类. 보시면은요, 우리 문장 보시면은요, 주어가 뭡니까? 음식은입니다. 술어는요, 많다. 문장 끝에는 많다고 술어네요. 맞죠? 어려, 우리는 요, 지금까지는 难이 술어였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많다가 술어가 되는 겁니다. 우리말 같은 경우는요. 문장 보시겠습니다. 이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菜种类多得让人难以选择. 한 번 더. 菜种类多得让人难以选择. 좋습니다. 문장 굉장히 재밌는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요. 자, 보시면요. 주어가 뭐죠? 菜. 술어는요. 뒤에 그 전부 다입니다. 바로 뭐죠? 주술술 문장이에요. 음식은 菜. 그 다음에 种类도 주어입니다. 주어 주어 술어가 올 수가 없잖아요. 맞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죠? 주어 그 다음에 문장을 술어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菜가 주어고 뒤에 있는 전부 다 种类多得让人难以选择까지가 전부 다 뭐가 되는 겁니까? 술어가 되는 겁니다. 주술술 바로 문장의 술어가 될 때는 그 문장 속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 그렇죠. 바로 주어 술어가 있어야 됩니다. 주어 있을까요? 있죠. 바로 种类죠. 술어는 多가 되는 겁니다. 그럼 뒤에 있는 것도 뭐죠? 바로 双人的가 왔습니다. 双人的가 있고 뒤에 있는 건 전부 다 뭐죠? 그렇죠. 바로 상태보어인 겁니다. 자, 상태보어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미 발생한 동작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 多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뒤에 상태보어가 왔을 때 그 상태보어는 뭘 나타낸다? 그렇죠. 바로 묘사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이 종류가 많아요. 그 많은 것을 묘사하는 겁니다. 어떻게 묘사하죠? 사람들이 선택하기가 어렵게 만들 정도로 많다가 되는 겁니다. 바로 뭐냐면 得 뒤에 있는 것은 상태보고 다시 그 상태보의 문장은 바로, 바로 다시 뭐죠? 그렇죠. 바로 겸어문 형태의 문장을 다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难 뒤에 있는 이 选择는 바로 뭡니까? 难에 대한 결과 보어가 되는 거죠. 몇 개의 문법이 왕창 들어와 있는 문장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菜种类多得让人难以选择. 좋습니다. 계속 가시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생활환경 변화에 적응하기를 어려워했어. 주어는 뭡니까? 아이들입니다. 술어는 어려워했다. 그러니까 孩子们难 이러면 되겠죠. 그런데 难,难以 뒤에는 뭐가 와 있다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동사가 와 있다고 했어요. 동사가 뭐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적응하다, 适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읽어보겠습니다. 孩子们难以适应生活环境的变化. 한 번 더. 孩子们难以适应生活环境的变化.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형용사 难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퀴즈 풀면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그를 믿기가 어려워. 어떻게 말하죠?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难以相信你. 한 번 더. 我难以相信你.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나는 이 책의 내용을 이해하기가 어려워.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难以理解这本书的内容. 한 번 더. 我难以理解这本书的内容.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오해가 너무 깊어서 한 번에 풀기가 어려워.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误会太深，一时难以辨白. 한 번 더. 误会太深，一时难以辨白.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음식은 종류가 선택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아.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菜种类多得让人难以选择. 한 번 더. 菜种类多得让人难以选择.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아이들은 생활환경 변화에 적응하기를 어려워했다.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孩子们难以适应生活环境的变化. 한 번 더. 孩子们难以适应生活环境的变化. 좋습니다. 이렇게 형용사 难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형용사는 바로 고에서 온 형용사입니다. 이런 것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번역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 이 형용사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작은 변화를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再见.